네, 이번 해킹 피해 규모 아직 가늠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SK텔레콤뿐만 아니라 KT와 LG유플러스 모두 피해를 완충해줄 사이버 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상태인 걸로 파악됐습니다. 이제야 뒤늦게 가입을 추진 중이라고 하는데 이 문제는 박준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부는 SK텔레콤에 거액의 과징금을 매길 수 있다고 시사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례적으로 당일날 바로 조사에 착수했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조사를 완결해서 국민들의 불안하신 거를 덜어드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상 매출의 3%까지 과징금을 매길 수 있는데 그럴 경우 과징금은 최대 5,300억 원에 이릅니다. 여기다 가입자들이 잇따라 법적 대응에 나서면서 배상금 부담도 만만치 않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SK텔레콤은 사고 발생에 대비한 사이버 보험을 가입해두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이버 보험은 해킹 등 사이버 침해 사고에 따른 손실과 데이터 복구, 정보 유출로 인한 배상 책임 등을 보상하는 상품입니다. 가입자 배상금과 정부 과징금 등 금전적 보상도 모두 포함됩니다. 여기에 지난해 정보보호 투자 규모 역시 SK텔레콤이 통신 3사 가운데 가장 적었습니다. 해킹 1차 방어 시스템은 구축했지만 사후 대비는 사실상 전무했던 셈입니다. 특히 KT와 LG유플러스 등 다른 통신사 역시 사이버 보험에 가입하지 않았는데 이번 사태가 터진 직후에야 보험 가입을 추진 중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배상 책임만 관점으로 봤을 때는 과거 판례를 봤을 때 배상 책임의 규모가 상당히 작습니다. 개인정보 관리 실패에 대한 책임, 그것에 대한 피해 보상을 사실 징벌적으로 부과하는 상황이거든요.
지난해 국내 사이버 침해 사고는 1,800여 건으로 1년 새 50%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사이버 공격이 빈번해지면서 미국 글로벌 기업 상당수는 이미 해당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특히 소니는 보상 한도액 7억 달러, 우리 돈 1조 원 규모의 보험에 가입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JTBC 박준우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6시 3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